상점이 저부터 어디부터지? 여기부터 시작이네. 아, 여기부터 거의 시작이네. 그 사람들이 여기가 좋다더라고요. 슈퍼, 슈퍼부터 해가지고. 금상고로케네, 그죠? 어, 요, 요거는 있었던 거 같아? 없었던 걸로.
이거 펄 유명한데.
응. 금상고로케 살 거야? 먹을 거야? 구경하고 와, 나오고 여기 있을게. 그럼 구경하고 오라고 애들하고 여기 있을게. 어.
여기 아이스크림 맛있어.
응? 음료. 안전벨트 풀어? 응? 신이 혼자 잘할 수 있어? 응? 응? 엄마한테 들어가 보세요. 아, 그냥 꼴이지 뭐, 그, 그 다를 게 있나? 그렇게 줄 서갖고 한 개 살까? 한 개, 두 개. 어? 어. 애들, 이거 유모차하고 애들 봐라. 나 줄 설게. 금상고로케. 세경이 자리에 앉아. 그렇게 아빠 더 사줄까? <clears throat>
야, 이거.
맛있어요? 안 뜨거워.
한 입만, 한 입만 먹어.
안 먹을 거야?
그럼 안 먹으면 너 안 줘.
금상고로케 맛이 어때? 맛있어? 그거 더러워, 신유. 발 니가 밟았냐 이거? 그 밟지마 안 해라. 야, 옷 다 같이 먹어도 돼. 그래야 맛있지. 맛있어 안 맛있어? 어? 맛있어? 세경이 아이스크림. 세경
치즈 좀 치즈
관심 없다. 니 먹어라.
아, 세경, 신경 치즈. 치즈 그렇게 안 먹어?
관심이 없다니까. 관심 자체가 없다. 세경이 치즈 먹어, 치즈.
야.
발 똑바로 앉아라.
임신료 맛있어? 아이스크림? 야, 니 먹어봐. 응. 세경이는 안 먹으면 아빠가 나중에 안 사줘야지. 앉아서 빨리 먹어요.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다. 알았어, 네가 먹어. 네가 먹어, 자. 초코 맛이야.
세경이 선물 안 살 거지?
오빠 저기 서 있어봐.
세경이 선물 안 살 거지?
여기 서 있어봐. 어, 신이 오빠 간다, 간다, 간다.
선물 안 사, 신오빠만 사겠네, 선물. 아, 아, 찍으면 돼, 찍으면 돼. 세경이는 선물 안 살 거지? 야, 조심해. 어, 조심해. 니 사진 찍어줄까?
어.
응, 신유 오빠. 응? 찍었어? 가자. 세경이 올라가자. 치킨도 있네, 이게. 금상 치킨인데, 이거는. <laughs> 금상 가라아게.
삼백삼십이면 괜찮다, 저렇게 애들.
바퀴 누가 터뜨렸노, 이거. 차를. 어? 오르골이네, 이게 더. 여기.
오르골샵 한번 가볼래? 어, 아빠가 좋아하는 오르골 가볼래?
오르골 한번 가볼까? 아, 죄송, 아, 아,
아, 무슨 소리 뭔데? 와, 오르골샵이다. 우리가 좋아하는 거 많다.
오르골? 여기도 나무로 했네, 또, 바닥을. 어, 어, 조심해야지. 세경이 조심, 조심. 어?
어, 세경이 조심. 조심, 조심. 신호 일로와. 물고기, 물고기.
태경이 잡아먹어라.
<gasps> 오.
물고기.
아, 여기 물고기 진짜 많아. 여기 물고기 완전 많아. 우와.
신호 조심해서 와.
많아.
여기 사진 찍어야지, 여기.
있어.
저 앞에 서, 저 앞에. 지금 세경이 사진 찍자.
아, 진짜.
우리 사진 찍을까? 어, 조심, 조심요.
여기 바다
이백오십육이면 충분하겠다. 오백십이. 맛있겠다.
엄마 사진 한 번 찍어.
아, 돼요, 돼요. 아빠 자, 사진.
응, 잠깐만. 응. 아, 아빠는 사진 안 찍어도 아빠 이거 있잖아.
우와, 우와, 나는 엄마, 나는, 나는 아빠한테 사진 안 찍어도 된다. 나 아빠한테 엄마한테 사진 안 찍어도 된다. 엄마, 고기만 사진 찍기만 했잖아. 얘들아, 폰 볼 거야? 얘들아, 폰 볼 거야? 신비 깔면 폰 볼 거야?
자, 이제 빨리 밥 먹자.
자.
쿠로카와 온천. 응? 뭐 먹을 건데? 어, 슈크림이 유명해, 여기. 어? 유황찜질 한번 할래? 빵 먹자, 우리 빵이랑 푸딩이랑.
응. 아, 같은 거.
세경이가 좋아하는 빵 샀는데, 아빠가?
자, 아빠 비켜봐. 형 아빠 봐봐.
응? 어, 이 노천탕인데
아빠 더 가. 아빠 더 가.
영상 한 번만 찍게.
안 좋게. 우리 너무 따뜻한데.
어.
아빠 한번 들어가고 싶어요.
이제 다 나가야 돼.
맞아.
어, 우리 다 했지?
네, 나중에 또 오자.
우리 또 올까?
네.
또 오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지, 아빠가?
아빠 잘 찍고 아빠 내가
조심, 조심. 조심. 가자.
엄마 먼저, 아빠, 엄마 먼저 가고 테니까
가자, 이제.
여자친구지만 모여 있겠지.
아빠도 온천 좋아서 안 좋아서 온천, 온천.
저 또 가고 싶.
또 하고 싶어?
네.
그럼 형이 공부 잘하고 말 잘 듣고 해. 아빠 또 데리고 오지요.
어디요?
여기요.
여기?
가자, 이제.